싱글이냐고? 아니요, 이거 듀오도 할 수 있는데. 형 이거 내가 볼 때는 레이시 긴장해야 돼.
같이 할래?
어, 같이 할 수 있겠어 형? 긴장해야 돼 이거. 에프피에스 게임 다 긴장해야 돼. 형 이거 하면 진짜 어질어질할 텐데. 이게 에프피에스의 약간 에프피에스의 개념을 새로 만들은 게임이거든요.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형 내가 잠깐 보여줄게. 이게 그 배틀그라운드 게임 안에서 나오는 총이거든. 이 바렛이 오죠. 바렛에다가 이제 더블 배럴을 달 수 있어. 팔 배율 scope double barrel 바렛. 처음 들어보지?
물음표.
봐봐. 여기서 이제 쏘잖아? 근데 반동 때문에 날라가. <laughs> 개재밌는데 이거 왜 아무도 안 하지? 이것도 있음. 더블 배럴 에이케이. 수류탄 개오죠? 수류탄 뭐가 오져요? 나 수류탄은 많이 안 써봤어. 뭐냐 이건? 두려운데 이거? 방금 뭐였지? 이거였나? 야, 이거는 핵전쟁인데? 이거는 뭐지? 셔틀콕이 있네? 아, 이게 이런 템이었구나. 나 이거 안 써봤어. 주워놓고. 뭐야? 이거는 뭐지? 뭐냐 이게? 진짜 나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템이 템이 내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저만 이해가 안 되나요 혹시? 오, 오, 이건 약간, 이건 귀한데 좀? 이거는 뭐지? 뭐야, 하늘로 날아가는데 이거? 뭐야? 수류탄, 이건 뭐지? 아, 감옥이야? <laughs> 와, 배틀그라운드 긴장해라 진짜. 배틀그라운드 안되겠다. 긴장해 배틀그라운드. 사라지네. 뭐지?
아, 근데 이게 게임 하다 보면 진짜 걔 어이가 없어. 뭔가 뭔가 나름 게임성이 좋아. 뭐야 이거? 빨려 들어가나? 오씨, 뒤지는데? 그러네, 빨려 들어가네. 딱 봐도 이거는 개오질 것 같은데? 뒤지나?
여기서 볼 수 있는 거야? <laughs> 대박.
핑맨형 함? 핑맨 그냥 찍먹하러 왔나봐. 그리고 이제 맵에 이게 백호의 도끼가 있거든요. 제가 이걸로 저번에 일 등 할 뻔했거든요. 슉 가면은 찍은 다음에 가서 훅, 훅, 훅 다 죽여버려. 이게 그리고 폭류검이 있어요. 폭류검. 이게 개오져요. 폭류파! 아, 지금 쿨이 안 찼어. 청룡. 레이피어도 오죠. 보세요. 이걸로 점프를 뛴 다음에 레이피어로 바꿔. 약간 이런 느낌. 간 다음에 레이피어로 오케이, 일 등 간다. 갑니다. 아, 너무, 아, 너무 낮게 갔다. 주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? 오케이, 엄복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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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복동. 총 있다, 총, 총, 총. 사람 죽여야 되는데? 총이 없냐? 직업 말이 없네 진짜. 총 어딨나? 총 없난 말이라. 총이 없나? 오케이, 쌍간총, 쌍 더블 배럴. 오케이. 아, 이거 백호의 도끼를 먹어야 되는데, 씨. 백호의 도끼가 없어. 사람 어디 갔나? 도트, 도트. 이 게임 도트도 중요합니다. 이래 보이지만 이 게임 도트 아주 중요해요. 어? 미친. 이거 사람 잡으러 가자. 사람을 잡고 싶은데 사람이 없다. 어, 자기장 온다. 죽겠다. 참고로 저 벽이 자기장입니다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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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뛰어! 어디로 가야 되지? 오케이, 이 방향.
<laughs> 누가 그거 갈겼나 보다. 뭐야? 어떤 새끼야 이게? 요 앞인데?
오리온도 있나 크크.
쉬! 느려. 쉬 어디야? 어디지? 샹 양각이다. 큰일 났어 양각이야. 독댐 있어 이거? 티모가 날 쏘나 본데? 갈긴다 레이피어. 빵놈의 거. Something! 뚱땅땅.
I am good.
느려. <laughs> 이게 뭐냐고. 아, 빨리 가야겠다 이거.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리반띠 빵빵빵빵빵. 한 대도 안 맞네. 이게 맞나? 이게 진정한 게임이다. 이게 게임이고 이게 미래야. 사람 있다. Some, sing. 개빠른데? 야 쏘지 마봐. 나중에 죽여줄게. 느려. 미니건이 있는데 여기? 참을 수 있냐 이거? 빵놈의 것! 개자식 급습해? 아, 안돼! 아, 바로 앞이었는데! <laughs> 아씨, 살 수 있어요 근데 이거. 간다. 극한의 극한으로. 이거 벽을 뛰어넘으면 살 수 있어. 부활 가능.
뛰어넘어버려. 한계를 돌파해. 너가 어디 있든 널 구하러 가겠어. 으악! 됐다. 살 수 있다. 이거 한번 뛰어넘어. 어, 뒤진 건가 이러면? 살 수 있지 않나? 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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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. 템이 없어. 아, debuff가 있어? 아, 그러네. 피가 절반이네. 이렇게 되면 사실상 뒤진 거지, 이 정도면. 몇 명 남았지? 열세 명이 남았다고? 이 좁은 곳에? 템이 없거든요. 그리고 이게. 어, 레이피어다.
I am good.
나 주실? 오케이, thank you.
I am good.
소류겐! 소류겐! 아, 쌍놈의 거! 바로 쏴버리네. 소류겐 써보지도 못했네. 총 개많아, 뭐야. 총 먹어야 돼. 아이씨!
하고 싶은데 회사야 미안해.